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부천시 심곡동에 위치해 있는 신축 아파트입니다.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신상 아파트고 인테리어와 구조가 정말 잘 나와 있어서 인기가 많은 현장인데요. 초대형 테라스 세대, 복층 세대, 외라인 단독 세대 등으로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. 오늘은 한 층에 한 세대만 있는 단독 세대 구조 소개해드리는데요. 방 3개, 욕실 2개, 베란다 구조로 나와 있고요. 3룸 구조는 30평, 32평대, 4룸 구조는 40평형, 50평형대까지 있어서 내방하셔서 다양하게 보시고 선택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부천역과 춘의역을 이용하실 수 있는 더블역세권 현장이고요. 집 앞에 심곡천이 흐르고 있어서 산책하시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은 오늘의 집이 마음에 드시거나 궁금하신 분은 매물번호 기억하셔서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세요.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